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시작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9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코람데오. 사도행전 4장의 사도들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이때 베드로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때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경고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이 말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이들의 믿음의 삶을 보게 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12 제자는 예수님의 팔복의 말씀을 들은 자들입니다. 이들이 진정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되었을 때 예수께 그들의 인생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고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순교와 신앙은 전승에 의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밧모섬으로 유배당한 요한을 제외한 11명의 제자는 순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거꾸로 십자가형에 못 박혀 죽습니다. 야고보는 최초의 순교자로 예루살렘에서 칼로 목 베어 죽었고, 안드레는 그리스에서 십자가 처형을 당했고, 빌립은 소아시아에서 돌에 맞아 죽었고, 바돌로매는 아르메니아에서 살가죽이 벗겨져 죽었고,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칼로 죽임을 당했고, 작은 야고보는 예루살렘의 한 탑에서 떨어져 죽었고, 다대오 유다는 메소포타미아에서 화살에 맞아 죽었고, 셀롯인 시몬은 페르시아만 근처에서 폭도의 습격을 맞아 죽임을 당합니다. 도마는 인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창에 찔려 순교하고, 맛디아는 아르메니아에서 전도하다가 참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의 빚진 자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순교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는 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직과 성실로 오늘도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